드라마 섭외에 들어오면 드라마 하면 잘할 것 같아. 약간 희망을 가졌어. 배우나 가수를 시켜도 되겠다. 약간 이런 희망이 생겼어. 뭐 해도 먹고 살겠다. 이런 거. 큰 사고 없이 잘 마무리됐다. 그지 않아?
음, 별 생각 없어요.
아무 생각 없어졌어요. 와, 이거 객관적으로 봐서 멋있단 말이지?
음.
긴장 타야겠네. 구독은 사랑입니다. 구독은 사랑입니다. <laughs> 야간 진료가 조금 빨리 끝나서 일찍 와갖고 야간 켰어요. 저는 병원하고 집하고 아주 가까운 편은 아니고 한 이십 분 정도 거리예요. 차 타고 이십 분. 머리띠 예뻐요. 이거 제나가 골라준 거예요. 제나가 가끔 예쁜 거를 골라주기 주는 일이 있어. 근데 예쁘죠? 이것도 제나가 지금 줘가지고 입었어요. 딸이 최고야, 그죠? 여기다가 까만 바지를 지적으로 좀 입고 다녀볼까? <laughs> 이른 시간에 정말 오랜만에 켰죠. 이른 시간에 뿅 켜고 제나랑 좀 수다를 떨고 하려고 합니다. 아우, 우리 예쁜이 우리 제나가 왔어요. 우리 제나와의 수다를 떨어도 돼요. 응? 제나 라방하는 거 그냥 그러려니 하는 거지. 그지 않아?
음, 별 생각 없어요.
아무 생각 없어졌어요. 예, 어렸을 때부터 카메라를 들이대면 <laughs> 우리 고양이들도 그래. 음. 예랑님 동치미는 음, 큰 사고 없이 잘 마무리됐다. 안심하는 눈치.
음, 저 내일 이렇게.
시어머님도 보시고. 제나 동치미 이후로는 시배, 섭외가 안 들어왔죠. 진짜 엄청 끝장나는 섭외가 한번 들어온 적이 있는데 그걸 했다면 어땠을까?
그게 뭔데?
아, 너 굉장히 고민하다가 안 했잖아.
무슨 드라마예요. 제가 배우도 아니고.
<laughs> 드라마 섭외에 들어오면 드라마 하면 잘할 것 같아.
어, 무슨 소리야.
연기력 있, 있으시잖아요.
아, 대본 외우는 거 제가 힘들 듯. 배우들은.
대본 너 잘해오잖아.
어, 난 근데 나 그거 외우는 거 스트레스 받아. 싫어.
음, 실물 라방에 가깝죠. 그렇지 않나?
좀 퍼지게 나와. 방송 카메라가.
근데 제나는 동치미에서 더 이쁘게 나왔어. 너 못 봤지?
잘 모르겠는데.
너 더 이쁘게 나왔어, 동치미에서.
동글동글하게 나왔던데.
<clears throat> 살이 그때가 더 빠져있어서 그런가?
아니, 그때가 더 동글동글하게 나왔다.
네가?
어. 아, 몰라.
어, 저,
그냥 별로.
저는 그때 폭파 직전이었죠. 지금이 더 예뻐요? 그렇구나. 저는 동치미에서 제나가 예쁘게 나와갖고 깜짝 놀랐어요. 그냥 약간 희망을 가졌어. 아이씨, 뭐 배우나 가수를 시켜도 되겠다. 약간 이런 희망이 생겼어. 뭐 해도 먹고 살겠다. 이런 거. 음.
관찰 예능 좋아하냐고요? 제가 보는 거?
음.
좋아하죠.
보는 건 좋아하지. 당하는 거 안 좋아하지.
아, 누가 좋아요, 그걸 솔직히.
음, 나 당하는 것도 나 즐기는데. <laughs> 내가 이상한 거야.
어...
<laughs> 응? 난 관찰 예능 당할 때 재밌었어.
방송 출연 후기? 별 생각이 없었어요.
별, 아직, 아직도 아무 생각 없나요?
네.
동치미 때 제나 메이크업 셀프로 했죠.
뭐.
메이크업 헤어 다. 근데 진짜 너무 잘 됐어. 그러니까 그냥 보면 모르는데 화면에서 보니까 너무 예쁜 거야. 어떻게 그러지? 그러니까 그냥 헛배운 건 아닌 거지. 음. 커플 커플 할 날이 올까? 이렇게 생각했는데 오네. 그러니까 진짜 바라봄의 법칙이 있어. 내가 원하는 모습을 그리고 꿈꾸고 계속 거기에 가까워져야 돼.
음.
저희 남편 잘생겼죠. 그러니까 약간 놀라운 게 그
아직 결혼 안 했으니까 남편은 아니지 않아요?
그치, 예비 신랑. 그러니까 서른 살 정도 된 우리 유튜버 친구한테도 카톡 사진을 보여줬는데 멋있다는 거야. 근데 내가 며칠 전에 또 약간 살짝 동생한테도 보여줬는데 멋있다는 거야.
음.
내가 와, 이거 객관적으로 봐서 멋있단 말이지.
음.
긴장 타야겠네. 이렇게 생각했지.
음.
내가 그 얘기했더니 오빠가 너무 기가 막히게 하는 거야. 자기는 여자한테 한 번도 거절당해 본 적이 없대.
음.
아이고, 이게 웬 왕자병. <laughs> 기가 막혀서 말을 안 하고 있어. 궁금해요. 몰래 자고 있을 때 찍어갖고 보여줄까요?
아니 왜 자기가 싫다는데 왜 그렇게 맘대로.
<laughs> 그러니까 너랑 비슷해. 자기가 나오는 거를 싫어해서.
근데 진짜 자기가 나오는 거 싫어하는 사람 막 엄마가 몰래 이렇게 보여주고 하는 거 진짜 싫어. 하지 마 그니까.
음, 안 보이잖아.
오케이 한다, 오케이 하시기 전까지는 하지 마.
그쵸, 그쵸. 결혼 사진이나 공개하자고 부셔봐야지. 대놓고, 아, 그것도 그렇다. 예리했다. 대놓고 안 멋있다고 할 수는 없는 거네. 그지?
그지?
둘 다 나를, 둘 다 나를 좋아하는 저기 후배인데, 응?
별론데? 이럴 수 없잖아. 응.
후배들인데 별론데 할 수는 없는 거네.
음.
나 왜 그, 그 생각을 못했지? 음, 자매라 그러면 기분 나빠하나?
아니 아무 생각이 없어요.
음,
그냥, 그냥 저한테 어떤 느낌이냐면 배고프다 뭐 이런 <laughs> 느낌?
음, 음,
그만큼 별로 감흥이 없어요. 그런 말에 대해서.
음, 하도 많이 들어서 그런가.
친구 만나는 주기, 저는 안 만날 때 진짜 일 주고 이 주고 뭐 안 만나가지고 완전히 격차가 심해요.
일, 이 주?
자주 만날 때도 있고.
음, 나는 정말 일이 바쁜 게 좀 안 좋은 점이 친구를 자주 만날 수 없다는 점이야. 그러니까 개원하고 여태까지 치과 개원하고 이십 년간 아, 친구를 자주 만난 적이 없어.
나는 근데 친구 만나는 것도 재밌는데 막상 만나면 난 집에 있는 게 더 좋은데.
음. 음.
집이 최고죠. 집에 있으면 행복하잖아요.
이제 겨우 한 사십구 점 구 킬로그램? <laughs> 미치겠어요. 아, 진짜 살 점점 안 빠지고. 근데 맨날 닭가슴살 고구마 메뉴를 그래도 뭐 며칠에 한 번이라도 먹었던 사람이 아예 그런 걸 안 먹잖아. 오늘도 지금 피자를 사들고 오빠랑 먹으려고 그러고 있거든.
왜 안 먹어?
뭐가?
닭가슴살 그런 거 요새?
그거 먹을 수 어딨어. 오빠랑 먹, 먹다가 배가 터져 죽겠는데.
음.
음.
육십까지 쪄달라고요?
안 되죠.
<laughs> 육십까지 쪄주면은 여기 방에 있는 사람 다 나가. <laughs> 최근에 살쪘을 때 한 오십이 킬로그램까지 쪘었어요. 음. 날씬하지가 않아. 제가 생각보다 엄청 여름에
근데 여름이 빼기 쉽지 않아요, 오히려 더?
음. 그치, 더우니까. 아니 근데 옷태가 안 나고 화면빨이 안 받아요.
음.
진짜 화면빨. 그 상태에서 제가 동치미를 나가서 너무 돼지돼지하게 나온 거야. 그거 보고 너무 쭈쿠.
음.
아이고 이뻐라. <laughs> 오빠네 집 강아지는 저기 화면에 데리고 들어가잖아? 어? 애가 경직돼 입어려.
어, 그래?
응, 진짜 웃겨. 음.
봉숭아 물든 것 같은.
음. 손톱 짧은 게 더 귀티난데.
아니, 근데 저는 원래 긴 손톱을 좋아했었어가지고.
음.
아니, 근데 이게 짧은 손톱을 한 이유가 이게 하고, 이게 짧게 하고 싶어서가 아니라 너무 빨리 기는 거야.
음. 음. 음.
그러니까 기-, 조금, 아, 이 정도면 괜찮다 하는 길이에서 한 삼 주, 이 주 지나면 너무 길어버려가지고 또 가야 되니까 귀찮아서 그냥 오래 하고 있으려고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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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짧게 했어.
어, 요새 하고 싶은 일 생겼나요?
잘했어.
저요?
음.
아니요. <laughs> 없는데.
<laughs>
길명 위생상 안 좋아. 아, 근데 오히려 애매하게 이렇게 딱 튀어나오는 것보다 긴 게 더 잘 빠져요. 막 뭐 음식 같은 거 먹고 이렇게 손 씻을 때. 왜?
손톱 짧은 김에 one day 요리 클래스 그런 거 해보래.
아, 근데 저는 아니, 근데 요리는 뭔가 배우고 싶진 않아요.
그냥, 아, 근데 요리 클래스들이 불리할 것 같아. 그냥 재난도 그렇고 오빠도 그렇고 그냥 네이버나 뭐 이런 거 유튜브 보고 뚝딱뚝딱 해버리거든?
음.
맛있게? 그러니까 레시피가 그렇게 막 도니까 요리학원은 힘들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.
음. 손톱이 너무 얇아져서 아픈데 관리 비법. 그건 샵을 바꿔야 돼요. 샵을 좀 진짜 잘하고 좀 자기한테 잘 맞는 데 가면은 안 얇아지거든요.
음.
아무리 해도.
진짜?
근데 그냥 두, 되게 두꺼운 상태에서 잘 못하는 샵 가면 얇아져요.
음.
다크닝이요? 저는 근데 수정 화장을 워낙 자주 해가지고 다크닝 올 새가 없어요. 화장을 하면.
계속 얹어? 그러면은 두껍거나 밀리지 않아?
두껍게 안 바르지. 최대한 얇게 바르지.
어, 얇게 여러 번. 음. 제나 머리 잘랐죠?
네.
음.
이번에는 일자로 커트했어요.
음. 근데 왜 키 몸무게를 궁금해 하시지? 난 그게 궁금해.
음, 저는 키는 육십육에서 육십팔 정도 되는 것 같고, 음, 오십, 오십 일? 많이 먹으면?
음. 맨날 물어보시는 거면 맨날 새로운 분들이 들어오신다는 이야기 같지?
응.
음.
아, 앞머리는, 그니까 일단 여기는, 여기는 그거 롤로 말고 드라이 해주고 끝에는 고데기예요.
음.
저는 좀 색조보다는 음영을 좀 많이 줘요. 눈에. 색감이 별로 없지.
음.
어, 나는 이게 더 어울리더라고. 막 핑크 섀도우 얹고 이런 것보다.
음. 기가 막혀요.
음.
나는
음.
고쳐야 될 점이 있나?
아이라인 너무 떠, 눈에서. 꼬리가.
음. 꼬리가 <clears throat> 너무 작정하고 올렸나?
응.
음. 음.
저는 요새 파운데이션 샤넬 그거 베이지 컬러. 아, 그거랑 나스 컨실러랑 같이.
음.